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구상권을 행사받은 경우 개인 파산 신청으로 면책이 가능한지 여부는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법률 상담을 드리자면 구상채권도 일반 채권의 하나로 간주되어 원칙적으로 파산 절차에서 면책 대상이 될 수 있으나 채권 발생 경위, 채무자의 고의성 여부, 그리고 비면책 채권으로 분류될 수 있는 특수 사정이 있는지 여부 등에 따라 법원이 이를 제한할 수 있으므로 단순히 건강보험공단의 구상 청구라는 이유만으로 면책 가능 여부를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고의적인 사고 유발 또는 중대한 과실이 인정되지 않는다면 대체로 면책 결정이 내려지는 경향이 있으므로 해당 채권의 성격과 파산 신청인의 재산 상태, 부채 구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법원이 판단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례에서는 경험 많은 법률 전문가와의 구체적인 법률 상담을 통해 사안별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